이때 같은 동네에 살고 있는 시어머니가 일손을 보태러 나왔다.
짜증나가지고.
어머니 오신, 어머, 어머니 오신 게 안 맞다 말어.
어? 무엇을 아무 말도 말해. 잘못하면 잘못했다 뭐라고 해야지. 뭔 옥수수 때리야. 심당.
왜 아침부터 왜 이 아들기들아 뭐 잔소리 이렇게 했었냐 옥수수 심으면서.
아니 예자빠가 어머니 좀 호란 대로 좀 잘하고 빨리빨리 좀 해야 하는데 밭일에 대해서는 완전히 젬병이여. 어머니도 알잖아.
가가 아 가가지고 밭은 넘이고 농사 이런 잘하잖아.
그게 이제 그래 이거라도 잘하라고 자기가 하자겠은 게 뭐라고 한지 잔소리 아니여 어머니.
응?
어머니 또 아들인 게 잔소리로 들리는 거야. 잔소리 아니여.
네가 하면 잔소리로 들려. 아 잔소리 싸면 저 거시 거시 뭐 어쩌 뭐 이렇게 아, 안 좋지.
화났네 아들한테 잔소리 한다고 우리 어머니.
본격적인 농번기가 시작되는 봄날. 한 해 농사 준비에 영자 씨가 바쁘다. 그런데 오늘도 예외 없이 잔소리 먼저 시작하는 영자 씨.
이거 기계 같은 거 빼주건데 타면 기계 받쳐놓으면 이런 데가 찢어지거든. 펄렁펄렁하고. 먼지 난다고요. 그 먼지 나서 기계에 들어가면 기계 부서진다고. 이거 바람 부으면 다 펄렁펄렁하고 기계 같은데 저런데 빼주건데 가면은 걸리면 이게 끌고 가면 찢어지잖아. 뭐들 이걸 깔았는가 모르겠네.
몇 번을 말렸는데도 기어이 일을 벌인 남편.
멋이 좋았어. 이렇게 웃고 왔어.
이때 읍내로 모판을 사러 갔던 남편이 돌아왔다.
애자빠, 이게 바닥 이게 뭐요?
뭐?
이거 봐, 나 걸어갈 때 걸려서 자빠지면 뼈 부러지면 어떡할죠?
올린 게 걸리지.
아, 올린 게 아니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딱 걸린다고.
아이씨.
여기, 여기 봐봐, 일로 와봐. 큰 트랙 밟으니 이거 우그러 그래. 아, 그렇게 떴어. 내가 이거 올린 거 아니야.
이거 또 놔두지.
발로 맨날 이걸 하고 다닐 파냐?
아, 그냥 놔둬. 놔두면 다 이렇게 판판해져.
속어도 다 떴잖아.
나도 봐. 이렇게.
아, 나중에 세면을 깔든가 해야지. 내, 나 이제 봐봐, 이렇게 다, 이렇게 다 자빠져.
에이씨, 눈은, 눈은 뭐, 그냥 달고 다니냐?
아니, 사람이 바쁘다 보다 보면은 봐봐. 이렇게 파다 이렇게 탁 하면은 이렇게 자빠지면 어떡하냐고.
알았어.
아내의 폭풍 잔소리가 시작되면 일단 피하는 게 최선.
어?
당분간 아내의 잔소리 꽤나 들을 것 같다.
둘, 넷, 이, 삼, 팔, 구, 칠십이, 칠백이십 개?
어, 칠백이십 킬로미터라고 같아요.
전표 어딨어?
여기.
이거 얼마씩이래?
이거?
아, 가격은 물어보고 와야지. 가격도 안 물어보고 그냥 실어 갖고 왔어?
어. 그, 알아서 줄 테지, 이제 농협에서.
이십 년 결혼 생활 동안 늘어난 것이라고는 남편을 챙기는 잔소리뿐.
고치려고 저는 잔소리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주의하라. 그냥 조심하라. 그냥 내가 옆에서 조언하는 거지 고치려고 잔소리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못 고쳐요.
잔소리는 많지만 일 하나는 야무진 영자 씨. 지게차 운전도 척척. 남편과 환상의 호흡을 자랑한다.
가, 그만 가.
결혼한 지 이십 년. 잔소리뿐만 아니라 농기계 다루는 기술도 늘었다.
만능 일꾼 아내가 지게차로 모판을 옮기자마자 이때다 싶었는지 바삐 발걸음을 옮기는 삼수 씨. 음악을 틀기 위해서다.
꺼, 꺼, 꺼. 시끄러 죽겠어. 시끄러, 시끄러, 꺼.
시끄럽긴 뭐 시끄러워. 음악이 있으면 좋지.
그건 어쩌? 너무 커, 소리가. 이대로도 좋아. 음악 잘못 들었다가 이럴 때 잘못 오면 이게 기계 소리 나면 잘못 손 다쳐요.
그게 틀이야.
아니 아니 그러면 저기서 이러려고 들으려고 지금 튼다고?
아, 트럭 가봐. 그리고
여기서만 들어. 저기서까지 들어. 미쳤는 게며.
그렇다고 포기할 삼수 씨가 아니다.
이렇게는 들어야지. 나는 더 좋아해. 리듬을 타서 이런 게. 음악이 없으면 심심해. 이 봐봐. 어. 여기 있으면 심심해. 아무 조용히지. 이렇게 틀어놓아야. 그래야 여기서 이제 세상 돌아가는 얘기도 하고. 여기서 세상 돌아가는.
아내의 잔소리에도 낭만 농부 삼수 씨의 음악사랑은 막을 수가 없다.
여기다 심으라나?
오늘 부부는 옥수수를 심기로 했다. 그런데 웬일인지 일을 시작도 하기 전에 아내가 투덜대기 시작한다.
당신 심으란 게 심어야지. 잘 못 되면 그 몇 못 되면 이렇게?
음, 잘 심네.
일로 심으라고? 넓은 데다 놔두고 이런 데 넓은 데 놔두고.
아, 투덜투덜 하지 말고 당신 하고 싶은 데다 심어. 그러면 아무다. 내가 여기 여기다 심으라 심으라 않을 텐게. 식물을 심었는데 투덜투덜 해가면서 심어. 자, <laughs> 봐봐. 응? 이쁘다, 야. 잘, 잘 심었구만.
농사를 짓는데 예쁜 게 무슨 소용인지.
심으란 게 이제 심는 이쁠라고 독식을 심냐?
이왕 심는 거 돈 되는 들깨나 심었으면 좋으련만 기어이 옥수수를 고집한 남편이다. 그런데 옥수수를 심다 말고 어디론가 걸어가는 삼수 씨. 아내의 토라진 마음을 풀어주려는 것 같은데?
아이고 심다 말고 뭔 짓 하고 있대야 저거서. 아 심다 말고 그 짓 하고 있어. 그 나한테만 일만 다 느껴놓고.
결국 아내의 화를 돋우고 만다.
도톰하니 우리 각시같이 이쁘네. 민들레 유정이 여가 살아있어. 우리 각시 갖다 줘야지. 마음을 달래야지. 영자씨, 자, 꽃, 꽃도.
이거나 얼른 심으라고. 꽃이고 뭐시고 간에.
저, 내,
시간이 지금 이제 빨리빨리 하고 가야 하는데.
<laughs> 자,
옷도 다 베리네. 빨리 다 빨아놓은 게 옷이게 뭐냐고.
괜찮여, 흑인이니까.
어?
자, 하나 받아주세요.
응.
무엇이야 지랄.
어.
에휴, 빨리빨리 심어야지. 쓰잘데없는 짓거리만 했어. 빨리 심어 일로 와서. 얼른. 현실성이 있어야지. 들판 나오면 뭐 지금 꽃이 중요해. 일하러 왔으면 일을 하고 그러고 가야지. 와다가 꼭 해차려네. 저는 뭐 꽃 들판에 널린 게 꽃이. 난 꽃 안 좋아해. 옛날엔 좋아했는데요. 지금은 사람이 현실성 있게 살아야지.
예, 많이.
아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이씨, 흙 들어갔다, 신으로.
아이고 심다가 흙 털고 꽃 털고 뭐도고 치다바 쌓고 저렇게 해차례 싸니 언제 하냐고. 그래서 뭐든 이걸 심짝을 싸. 에이구 짜증나가지고.
이때 같은 동네에 살고 있는 시어머니가 일손을 보태러 나왔다.
저만큼 가. 걸리적거려.
어머니 오신, 어머, 어머니 오신 게 안 맞다 말어.
어? 무엇을 아무 말도 말해. 잘못 오면 잘못했다 뭐라고 해야지. 뭔 옥수수 때리냐. 심다.
왜 아침부터 왜 이 아들 기더라 뭐 잔소리 이렇게 했었냐 옥수수 심으면서.
아니 예자빠가 어머니 좀 호란 대로 좀 잘하고 빨리빨리 좀 해야 하는데 밭일에 대해서는 완전히 젬병이여. 어머니도 알잖아.
가가 아 가가지고 밭은 넘이고 농사 이런 잘하잖아.
그게 이제 그래 이거라도 잘하라고 자기가 하자겠은 게 뭐라고 한지 잔소리 아니여 어머니.
응.
어머니 또 아들인 게 잔소리로 들리는 거야. 잔소리 아니여.
네가 하면 잔소리로 들려. 아 잔소리 싸면 저 거시 거시 뭐 어쩌 뭐 아, 안 좋지.
화났네 아들한테 잔소리 한다고 우리 어머니. <laughs>
함께 살다가 오 년 전 바로 건너집으로 분가를 하신 시어머니.
야 사람은 그거를 또? 그럼 너도 두 개씩 심어놔. 하나
그렇게 나오지 말라고 했건만 아들 내외가 일할 때면 일손을 보태러 나오신다.
아주 털이 많이 열리기도 열려. 하나 두 개짜리는 뭐들어 어머니 왔어.
지금
그냥 우리 둘이 심을 판인데 뭐들어 와.
아 내가 이제 뭐 옥수수 심으러 간다 온 게 어디로 심으러 간다 온 게 어디로 심으러 가는 거 마른 땅으로 그냥, 그냥
내가 와달라고 했지, 어머니한테.
뭐들어 또 어머니한테 얘기하고는 때없이 어머니 속상하게 만들어.
땅은 땡땡이 갖고 마른 땅으로 간 게 내가 따라서 왔지. 내가
참 진짜 둘이만.
이제 옥수수, 옥수수 쪄서 먹으면서 이제 그때 싸움, 싸움 생각하겠네. <laughs> 여름에 이제. 예? <laughs> 그지?
아니, 뭐가 좋아서 웃었어.
큰 가자 옥수수 이거 많이 심다가는 맥없이 또 싸먹었다.
네.
말 많고 탈 많은 옥수수 심기가 그렇게 끝이 났다.
끝, 끝, 끝. 끝, 끝.
잔소리를 들을 만큼 들었으니 빨리 자리를 뜨고 싶은 삼수 씨.
봐 여기. 가게?
어.
아이고, 애자빠. 핸드폰 어디 있어?
집에 놓고 왔나?
집에 놓고 와? 아휴, 여기 있어. 금방 앉았던 자리에서 금방 이거 떨어치우고 가네. 이게 지금 몇 번째요? 어? 핸드폰, 지갑. 일 년에 두 번은 잊어버려요. 그냥 눈에다가 잠깐 새끄리 먹고 놓잖아요. 그럼 놓고는 기계로 파서버리는 거야, 이제. 내가 이게 따라다니면서 항상 이렇게 주워지야 돼.
<laughs> 바지에서 빠졌어, 빠졌어. 여기 쪼그려 앉아서 쪽 빠졌구만.
그게 항상 이렇게 잘 만져보라고, 이렇게.
자꾸를 안 자고, 자꾸를 안 자고 놨더니 빠졌네.
야, 얼른 가.
아이고.
아이고, 내가 오늘 찾았은 게 갈지 또 잊어버릴 뻔 알았네. 뒤에를 따라다녀. 항상 난 뒤에 따라다녀야 돼. 앞에 가면 안 돼. 뒤에 가야 돼.
영자 씨는 이십 년을 이렇게 남편의 뒤를 따라다니며 챙겨왔다.
아침 일찍 일과를 시작하는 부부.
일어난 건가.
그런데 삼수 씨가 기척이 없다. 혹 늦잠이라도 자는가 싶었는데 웬일인지 베개를 부여잡고 엎드려 있다.
아이고 어저께 좀만 하란 게는 또 아파갖고 저러고 있네. 내가 어제 조금만 하라고 했잖아. 게 일찌감 좋아서 저기 하라니까.
영자 씨에게는 삼수 씨가 아파하는 이런 모습이 익숙하다.
적당히 무거운 것도 들지 말아야지 게. 내가 좀 오늘 많이 했다 싶으면 좀 일찍 오고.
일을 심하게 한 다음 날이면 어김없이 찾아오는 고통. 사실 삼수 씨는 이십 년째 희귀성 질환을 앓고 있다.
그 희귀병 강직성 척추염이라고 하더라고요. 좋은 약도 많이 나왔고, 그리고 또 약을 꾸준히 이제 먹어주면은 그래도 발병률은 이렇게 성장하는 그 속도는 늦출 수 있다고는 하더라고요. 근데 완치는 안 된대요.
결혼 직후에 알게 된 강직성 척추염. 삼수 씨는 가끔씩 심한 통증을 호소한다.
아침에 몸이 괴로움, 굉장히 몸이 무기력해요. 아침에.
그게 그런 양탄자 같은 그런 거 깔지 마.
아, 아니요, 자꾸 몸을 근육을 움직여야 이것이 진행이 덜 되는 것이요.
망치지로 구부리고 앉았으면은 그게 앉아서 망치지르면 구부리지 허리가 굽여지지. 그럼 허리가 아프지. 힘을 쓴 게 그쪽으로.
아, 이것저것 가리고 나면 할, 할 일이 없다. 알았지?
삼수 씨는 통증이 심해질수록 오히려 마음을 다잡았다.
심어라 하면은 그런 걸 안 하려고 노력을 해야지.
한 집안의 가장이니까 내가 이걸로 내 좌절해서는 안 되겠다. 그리고 이 병은 이제 이겨내면 되니까 내가 열심히 해서 어, 가정을 지켜야 한다는 책임감으로 이제 제가 마음을 돌린 거예요.
들어 그냥.
당신이 차 쪽으로 가야겠네?
어. 하나 둘. 아이 무슨.
나 무서워 죽겠다.
저런 데다 힘 썼다니까 이건 힘도 못 쓰는 거예요. 못 들어요. 양탄자 깔고.
다시 들어봐. 아,
웃지 마. 웃으면 더.
저로 가, 저로.
참. 힘내라 힘.
이십 년째 함께 농사를 지어온 부부. 열심히 일한 덕에 처음 시작할 때 비해 농사 면적도 열 배나 늘었다.
만 평도 안 되는 데서 시작해가지고요. 차츰차츰 차츰 늘어난 것이 만 평, 만 오천 평, 그다가 삼만 평, 그다가 사만 평, 그다가 오늘 본 게 육만 오천 평까지.
친구의 소개로 만난 부부. 아내는 낭만적인 남편의 모습에 반해 결혼을 결심했고 토끼 같은 두 딸을 낳았다. 대학생과 고등학생으로 기숙사 생활을 하고 있는 두 딸들을 위해서라도 부부는 더욱 열심히 농사를 지으며 꿈을 일구고 있다.
요놈은 이게 안쓰러운 게 되도록이면은 몸이 아프면은 좀 그런 일을 좀 안 해야 하는데 또 자기 딴에는 머리 써서 저렇게 한다고는 했지만 결국은 내 몸이 아프잖아요. 내 몸 생각해야지.
강직되지 않게, 내가 강직되는 것은 말 그대로 가만히 굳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막 강직되지 않게 근육을 자꾸 써야 해요.
영자 씨의 잔소리가 아픈 남편을 위한 관심의 표현이란 걸 삼수 씨도 잘 알고 있다.
잘해요, 저한테. 막 이렇게, 응? 관심을 많이 가져주죠, 저한테. 응? 늦으면은 어디 갔냐고 물어보고, 안 오면 막 걱정되니까 전화 오고. 나는 그 고마움에 보답하기 위해서 막 열심히 사는 거지, 그냥.
뿌린 대로 거두는 농사처럼 부부는 함께 그 길을 달려왔다. 항상 남편 건강이 걱정인 영자 씨가 여주 모종을 구해왔다.
이제 아빠 이거 어디다 심는지? 당신 내가 심어갖고 열매 날리면 말려서 약 데려줄게.
아내는 여주 모종까지 구해와 남편의 건강을 걱정하는데 정작 남편은 지구온난화가 걱정이다.
진짜 큰일이네. 봄 날씨가 이렇게 뜨거니. 다원적 기능을 하는 농업인이 꼭 필요하다니까. 이게 환경 오염 심각하다니까, 이거 진짜. 날 뜨거서 이거 큰일이에요, 이거.
막상 여주 모종은 구해왔지만 처음 심어보는 여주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많아지는데
이 화분에다 심어도 가뭄 탈란가? 가뭄 안 탈 판인데?
응, 괜찮아.
이때 남편이 화분이라며 가지고 온 것은 펑크가 난 자동차 타이어. 밑이 뚫린 타이어를 화분이라고 가지고 온 것이 좀 의아하지만 사실 여기엔 삼수 씨의 깊은 농사 내공이 숨어 있다.
화분! 이게 화분이요, 이게 화분이요. 심으면 이 타이어가 빵꾸가 나고 밑에서 습, 습도 올라오고, 저는 화분으로 하면 습이 안 올라와요, 밑에 자리요. 이렇게 하면 이제 물도 그렇게 자주 안 줘도 되고. 근데 흙도 허실 덜하고. 딱 해서 심는 거 이렇게.
아내 눈엔 허점이 많은 남편이지만 이럴 땐 정말 완벽해 보인다.
그 어떤 화분보다도 좋네. 참 이걸 어떻게 생각을 했지? 나는 지금 아유 이거 삽 내구통이 어떻게 판대 그 궁리만 하고 있었는데. 아, 참. 배울 건 또 많단 게. 참.
아내의 감탄에 더욱 탄력을 받은 삼수 씨. 모종을 심을 때 비온 뒤 심어주는 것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삼수 씨는 모종을 심고 물을 듬뿍 준 후 구름 역할을 할 상자를 만들어주려고 하는데
참. 아무튼 머리양 비상이요. 진짜 이 농업인의 농업인 그 직업을 택하길 너무 잘했단 게 아무튼 저봐 이렇게 너무 열심히 저렇게 잘해요. 참 박스 하나 찢는 것도 저렇게 막 그냥 온 정성을 다하고 저 찢는 것 봐.
농사를 지으면서 자연스레 지혜를 터득한 삼수 씨.
찢어버려.
모처럼 영자 씨의 잔소리가 온데간데 없다.
일이 많아 끼니 때를 한참 넘겨서 집으로 돌아온 삼수 씨. 쉬장할 만도 한데 오자마자 효소 항아리를 먼저 살핀다. 이 효소는 삼수 씨가 처음으로 담은 것이다.
쇠비름이 좋다고 해서 담아놓은 거, 어머니 서랍에 좋다고 해서.
애지중지 담은 효소를 들여다보는 즐거움이 쏠쏠하다.
이니까요. 아, 처음 들어시죠?
뽀빠이지? 응?
아이고, 아무것도 없네.
예?
뼈다구만 있어, 뽀빠이는.
응.
식탁에 앉자마자 잔소리 들을 각오로 삼수 씨는 효소 얘기를 꺼내는데
빨리 와서 먹어. 내가 찍어 먹으라고.
작년에 내 쇠비름 그때 담아놓은 거 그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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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거 항아리 나, 나 몰라 나는. 아, 나 몰라 나 몰라.
어머니한테 서랍에 좋, 좋다고 한 게 그 짤파면 여덟 앞에서 숙성, 숙성돼가 그냥 쉬어지겠다.
나한테 얘기하지 나한테 얘기하지 마. 아, 몰라. 아, 그냥 펄이 날리고 냄새가 그냥 시구렁하니 뭔 썩은 내나.
응?
썩은 내나서 그거 못 먹을 거야 아마. 찌는 뭐 썩었어 썩어.
썩은 거고 발효한 거
정말이지 말로는 아내를 이길 수가 없다.
지금 맛있다.
썩어. <laughs> 아, 이거 할 말 없으면 말 돌려.
삼수 씨 괜히 말을 꺼냈나 싶다.
썩어? 아, 아까 아까.
잔소리에서 배불러서 밥도 안 들어가.
이건 잔소리가 아니고 각시의 애정어린 약이다 생각해. 보약이다 생각해. 당신 다 잘 되라고 하는 소리지 내가 나 잘 되라고 하는 소리야?
입 벙어리고 살아야지. 어떻게 밥 먹는지. 배불러 죽겠네 아침부터.
자, 먹어. 자, 먹고 저거 하지 마. 저 썩었어. 갖다 버려 저거. 두부 많이 먹으라.
효소약을 내리려면 아내의 도움이 필요한데 녹록치 않을 것 같다.
먹으려면 하지 마. 내가 알아서 먹을 테니.
며칠 뒤 결국 영자 씨는 삼수 씨의 고집을 꺾지 못했다.
주걱을 또 사왔네. 저 나무 주걱 큰 것을.
내키진 않지만 남편을 돕기로 한 영자 씨. 남편이 처음으로 담근 효소가 여전히 못 믿어온 눈치다.
맨손으로 해 근데?
그럼 왼손은 어, 안 썩었다.
이렇게?
야, 잘 됐다. 이봐, 싱싱하지?
어이,
어,
그 맛이 얼마나 궁금했는지 냉큼 한 모금 들이켜보는데
맛있네. 좀 약간 피부 모양이 좋고, 어?
그게 어디가 좋아 그게?
그리고 항암 효과가 뛰어나다고 인터넷 보면 나와. 쇠불은
그럼 당신 그거 먹으면 이뻐지겠다.
꿀, 꿀맛이네.
설탕도 버렸은 게 꿀맛이지 그러면.
어머니 드리겠다며 몇 날 며칠 들에 나가 쇠비름을 뜯어왔던 삼수 씨. 누가 뭐래도 이 효소는 삼수 씨의 정성으로 만들어진 것이다. 하지만 영자 씨는 사서 일을 만드는 남편이 못마땅하다.
잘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냥 좀 사 먹지. 그리고 다른 데다 신경을 써야지. 농사일하는데 보통 대가네요? 그거 올라 이거 올라. 그런 게 이렇게 살이 안 쪄.
어머니뿐만 아니라 아내에게도 효소를 먹이고 싶은 삼수 씨. 슬쩍 권해보는데?
먹어봐.
맛은 좋네 근데. 어? 맛은 좋아. 아우. 너무 달아.
새꼬랑거지? 응.
아내의 잔소리에도 삼수 씨는 어머니 드릴 생각에 행복해진다.
다 나왔지, 이제.
왜 나는 그거 좀 먹었더니 배가 아픈 거.
배가 아파?
응. 나하고는 안 맞는 게 이게.
화장실 가. 화장실 뭐.
똥배가 아니야. 이거 먹었더니 좀 배가 안 좋은 것 같아, 내 지금.
남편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그래도 내가 변비가 있었거든요. 아, 근데 또 대변이 매란 것도 같고, 아, 배야. 화장실 가려고.
효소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내에게 신호가 온 건 확실하다.
변비 있어요, 변비. 이건 먹은 게 변비가 뚫리는 것 같아.
잠시 후
아, 나 그 약 먹었더니 배 아픈 것 같아.
당신 변비 있는데 변비 터진 거 아니야? 이거 먹고?
<laughs> 그 지금 먹었다고 그러냐?
변비 있잖아, 당신.
나 화장실 갔다 왔어.
<laughs> 당신 변비 터진 것 같아.
아니야, 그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응? 내가 장이 더 안 좋은데 이거 먹으면 내가 더 설사를 더 먼저 하는 건 장이. 응?
그래서 그냥 시원하네.
아, 변비 터졌다니까.
<laughs>
화장실에 다녀온 후 아내의 잔소리가 편하게 줄었다. 서둘러 어머니 댁으로 향하는 삼수 씨.
어머니, 일 잠깐 나오셔봐야 돼. 뭐 가깝대요. 뭘 하고 계시는 거예요?
드디어 쇠비름 효소가 주인을 찾아왔다.
이 거시기 이게 뭐냐면은 쇠비름 그 짠 거야.
아내의 갖은 구박 속에서도 일 년을 숙성시킨 쇠비름 효소.
협으라 해서 그래, 협이 내가.
아들의 남다른 효심을 알기에 어머니는 달갑게 마신다.
내가 진여 내 것은. 물, 물 타서 드시 그냥 이게 드지 말고, 어? 물 타서. 맛은 어때요?
맛은 좋구만. 이거, 이게, 이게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
응? 응, 우리도 한 통 남겨놨어.
이거?
응.
혼자 드시기엔 좀 많다 싶은 효소. 삼수 씨의 정성도 넘칠 만큼 담겼다.
이거 꼭 담아서 엄마 넣어야 돼.
어, 알았어.
이거 안 넣으면 쉬어서 못 먹으니까요.
응.
그 맛있다는 게 좋네. <laughs> 네, 쉬세요.
맛있어. 이거 먹, 먹어봐. 맛있어. 응. 어서 가.
그래도 또 연락드릴게.
응.